캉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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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캉캉. 아니, 아프잖아.
됐지?
응.
아빠도 좀 주고.
맛있어? 할아 할아버지 할아버지 드리라 그래.
아빠 자. 아빠 자.
할아버지 드려 할아버지.
아, 싫어.
왜?
그냥 내가 두 대 먹을 거야.
<laughs> 나 두 개 먹어.
야, 너 유튜브로.
너 수박 좋아해? 와, 수박 좋아하는.
자, 술잔 붓고 저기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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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부봐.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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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봐.
요거를요?
어,
아니, 그건 내 무거워서 안 돼. 요거, 요거, 요거.
요가요?
자, 얘 부. 그래서 두 손으로 옳지, 옳지, 옳지. 아이고, 우리 서영이 잘한다.
나도 하고 싶다.
서준이
쟤도 하고 싶다네 이제.
서준이.
누나가 이제 깔아 쟤도 하고 싶대.
아버지, 우리 서영이가 숫자 묻으니까 맛있게 잡수십시오.
나 따고 싶다.
아, 자, 우리 서준이가 이제 묶어자.
그다음에 서준 차례야.
아, 서준이 이리 와.
서준 얼른 가.
서준이 이리 와.
앞쪽 얼른 가. 얼른 얼른 쭉.
자, 우리 서준이 부. 서준이, 아, 저, 저.
아, 내가 뭐.
두 손으로, 두 손으로.
아, 누나 하지 말라.
들어. 그 내가 한다는데 누나가 왜 저래 들어.
으, 너무 많아.
아이고야, 많이 묻다.
음.
아이고, 우리 할머니가 좋아하시겠다. 우리 서준이가 이제 숫자 맛있게 먹었어.
이제 절해 이제 알았지?
이제 절해야 돼.
절해봐.
어, 나도 더 볼래.
자, 이제 절해. 아, 저.
절해봐.
그,
오, 잘하는데?
아빠.
어, 왜?